프리드리히 니체는 기독교를 노예 윤리라고 비판했는데요. 이는 기독교가 권력자 앞에서 순응하고 묵종하도록 가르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 즉 권력자들에게 복종하라 라고 한 것이 그 한 예가 되겠죠. 기독교는 그렇게 권력자 앞에 비굴하게 굴종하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속으로는 부자, 권력자, 힘 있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크리스천 중에는 권력자 앞에서 침묵하며 순응하고 묵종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꽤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가장 먼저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볼까요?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가 동생 헤롯 필립의 아내, 그러니까 제수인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요한은 권력자였던 안티파스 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요한의 이러한 모습은 구약의 예언자의 전통을 따른 것인데요. 예언자들이 한 일은 늘 언제나 권력자에게 진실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살로메의 청혼을 받아들여 결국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요. 그 헤롯 왕이 예수님도 죽이려 한다는 얘기를 몇몇 바리새인을 통해서 전해 듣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저 여우에게 이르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권력자인 헤롯 왕을 간교하며 비열한 여우에 비유하셨습니다. 또한 바리새인 그룹과 서기관, 곧 율법학자들은 권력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권력을 가진 것에 대해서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3장을 보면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라며 저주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향해 회칠한 무덤, 독사의 새끼들, 위선자들이라고 악담을 퍼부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에게 끌려가셨을 때 예수님께서 계속 도도하게 대응하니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때립니다. 그때 예수님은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잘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유대로 파견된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도 전혀 순응적이거나 비굴하지 않고 당당하셨습니다. 빌라도가 네가 왕이냐고 묻자 예수님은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대하여 너에게 한 말이냐 라고 반문하시죠. 그러면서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자기 권력을 은근히 자랑합니다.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자 예수님은 그건 하나님이 주신 권력이야 라고 맞받아치셨습니다. 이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이 땅의 권력자는 하나님께로부터 권력을 받았으니 폭력으로 대응하지 않겠다는 평화주의적 입장을 보이신 것입니다. 둘째, 이 땅의 권력자가 할 수 있는 일이란 그게 전부라는 비아냥입니다. 이 말씀과 같이 읽어야 할 말씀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입니다. 예수님은 권력자 앞에서 전혀 비굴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가 산헤드린 공의회에 붙잡혀 갔을 때 대제사장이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이렇게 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베드로가 두 번째로 체포되어 왔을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때문에 채찍질을 당하죠. 그런데 베드로는 폭력으로 저항하지 않고 도리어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습니다. 바울의 대원칙은 이것입니다. 모든 권세, 즉 권력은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악한 권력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폭력으로 권력에 저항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권력에 순응하고 묵종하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빌립보 시의 관료들이 바울 일행을 부당하게 때리고 투옥했다가 슬며시 풀어주려고 하자 바울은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갔다가 체포되어 산헤드린 공회에 소환되죠. 권력자들 앞에서 바울은 형제들아, 오늘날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라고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대제사장이 사환에게 바울의 입을 치게 하죠. 입을 얻어맞은 바울은 대제사장에게 이렇게 대듭니다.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그러자 사람들이 바울에게 감히 대제사장에게 함부로 말하느냐고 비난합니다. 그때 바울은 태도를 바꿔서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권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악한 권력을 포함하여 모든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는 권력 앞에 비굴하게 순응하거나 묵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상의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며 폭력으로 저항하지 않는다. 진정 두려워해야 할 권력은 하나님께 있으니 세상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권력자 앞에서 당당하게 진실을 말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장차 관청이나 총독이나 권력자들에게 끌려갈 때가 올 것인데 미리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 성령께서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권력자 앞에서 진실을 말하게 하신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